안녕하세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입니다. 오늘은 뭐 요런 게 있지 할 정도로 희한하게 생긴 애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요 아이요, 며칠 동안 분갈이 하려고 한 2주 동안 딸딸 말렸더니 아주 꾀재재한 모습이네요. 암튼 오늘 요상한 아이, 재밌게 생긴 마밀라리아 보카사나 몬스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마밀라리아 보카사나는 원래 고사 선인장이라고 하는데 요 아이랑은 전혀 다른 느낌의 선인장이에요. 근데 어떻게 해서 요런 아이가 나왔는지 저도 참 희한하답니다. 이 아이가 보카사나 몬스터랍니다. 재미나게 생겼죠? 요 보카사나 몬스터는 이렇게 기둥 모양으로 생긴 아이와 생장점이 연이어진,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장점이 연이어진 아이, 요 아이도 생장점이 연이어져서 닭 벼슬처럼 생긴 아이와 이렇게 기둥처럼 생긴 아이 두 종류가 있답니다. 요 기둥처럼 생긴 아이는 꼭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표현해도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유두 모양처럼 오돌도돌한 돌기가 있죠. 요 빨강색의 프레드가 빨간 눈꽃처럼 생긴 아이와 파란색의 아이 두 종류가 있답니다. 요 아이는 원래 빨간색의 프레드를 가진 보카사나 몬스터랍니다. 흰털이 완전 설인처럼 생겼죠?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갈고리처럼 생긴 가시가 매우 매섭답니다. 걸리면 빠지진 않아요. 마밀라리아 선인장의 특징이 매서운 가시죠? 요 아이도 매서운 가시를 품고 있는 요 아이의 돌연변이가 요 보카사나 몬스터인데 어떻게 요런 아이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재미나게 생겼죠?
요 아이가 진짜 기둥처럼 생겼네요. 그죠? 완전 돌기가 끝에가 꼭 꽃 피려고 하는 것처럼 돌기가 잼나게 생겼죠? 요 아이는 기둥과 닭벼슬이처럼 생긴 생장점이 이어진 아이 두 종류가 함께 공존하는 아이네요. 암튼 징그럽지만 재밌게 생긴 보카사나 몬스터랍니다. 원래 보카사나 몬스터는 고사선인장이라고 해요. 요 고사선인장의 돌연변이죠. 보카사나 몬스터랍니다. 한번 털어볼까요? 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생장점이 살아있는데 아주 쫄쫄 굶겼더니 뿌리만 이렇게 썩 나오는데요. 워낙 거름기가 없어서 모래로 잘 보이나요? 예쁜가요? 보카사나 몬스터는 고사선인장의 돌연변인데 어떻게 요런 아이가 어떻게 이런 아이를 만들어줬는지 신기해요.
원래 요 끝에 생장점이 여기 빨갛게 올라오는 프레드가 예쁘거든요. 요 아이는 프레드 잘 보이죠? 빨갛게, 새빨갛게 예쁜데 지금 물을 하도 안 줬더니 요 아이는 아주 프레드가 빨갛게 잘 보이죠? 잘 보이시나요? 요 끝이 징그럽지만 너무 재밌게 생겼어요. 그죠? 요 아이가 고사선인장 마밀라리아 보카사나 몬스터랍니다. 몬스터답나요? 어떻게 보면 다육식물, 다육이, 선인장보다는 다육이처럼 보이죠? 그죠? 근데 여기 보면 가시자리가 있어 하얀 가시가 있답니다. 가시자리가 있으니까 선인장이죠? 잘 보이시나요? 요게 닭 벼슬처럼 생장점이 이어진 아이이고요. 요거는 원통 기둥처럼 생긴 아이랍니다. 기둥처럼 생긴 아이의 끝이 오돌도돌 꼭 부풀어 올랐어요. 요 끝 가시에 가시도 조금 보이고요. 원래 빨간색 프레드가 생장점이 빨간색인데 꽃처럼 보이지만 꽃은 아닌 것 같아요. 고사선인장의 철화라고 하는데 잼나게 생긴 얼굴이에요. 원래 명칭은 마밀라리아 보카사나 몬스터. 이렇게 생김새가 다 틀리죠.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긴 아이들도 있고, 이렇게 요 아이는 생장점이 쪼르륵 이어져 닭벼슬처럼 생겼습니다.
고사선인장의 변이로 탄생한 마밀라리아 보카사나 몬스터랍니다. 재밌게 생겼죠? 얼굴 하나가 다 틀려요. 그리고 이제 지금은 빨간 점이 잘 보일락말락 생장점이 잘 안 보이는데 저 빨간 점이 꼭 꽃핀 것처럼 보이거든요. 분갈이 하기 위해서 며칠, 한 일주일 이상, 한 10일 정도 굶긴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꽤 제재하네요. 물을 주면 훨씬 상큼한 멋이 풍길 것 같아요. 오늘은 다육식물 중 선인장이, 독특한 선인장인 고사 선인장의 변이로 생긴 마밀라리아 보카사나 몬스터를 분갈이 해 보았답니다. 보카사나 몬스터, 마밀라리아 보카사나 몬스터죠. 너무 말라 있어서 시원하게 물을 먹였답니다. 그랬더니 조금은 상큼해진 것 같아요. 요 끝이 빨간 프레드가 보이죠? 요 아이는 기둥 끝에 꽃처럼 이렇게 빨갛게 프레드가 올라온답니다. 이 아이는 생장점이 이어져 꼭 닭벼슬처럼 생겼죠? 이렇게 철화의 특성을 지닌 아이도 있답니다. 봄부터 가을까지 더운 날씨에 잘 자라는 선인장 특성 그대로예요. 근데 이 아이는 햇빛에 달달 굽는 것보다는 한여름에는 뜨거운 햇볕 아래보다는 반그늘이 좋답니다. 귀염귀염한 보카사 몬스터. 생김새가 나름 독특하여 많은 분들이 아끼는 선인장이랍니다. 오늘도 행복 가득한 멋진 하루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